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을 통해서 부활의 은혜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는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지금은 말세라고 말하죠. 말세는 성령님이, 그 성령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시는 시기를 말세라 그렇게 말합니다. 즉 성령 충만은 곧 예수 충만. 기독교는 죽은 종교가 아니라 무슨 종교? 산 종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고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양손 양발에 못 박히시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다시 사망권세 깨뜨리시고 살아나셨습니다. 승천하셨고 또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죽음, 부활, 승천, 그리고 재림, 이 다섯 가지 행적 가운데 가장 귀한 행적이 뭐냐고 물어보면 부활의 사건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다 죽었지만, 모든 성인들도 다 죽었지만, 그러나 예수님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요, 산 종교요, 부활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십일 장 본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 죽었잖아요. 모하메드는 육십삼 세에 죽었고, 공자는 칠십삼 세, 맹자는 팔십삼 세, 석가모니는 팔십 세 다 죽었어요. 그의 성인들도 다 죽었어요. 그러나 예수님도 삼십삼 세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다시 사신 분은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죽은 지 삼 일 만에 사망권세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부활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큰 은총, 큰 축복, 큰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나사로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 나사로의 살아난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깊은 은혜와 영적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첫째가 상황적으로 보면 감사가 나오지 않아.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감사했더니 기적을 일으켰다는 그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으라고 하는 교훈을 줍니다.
여러분, 아, 서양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흐르는 냇물 속에서 돌들을 치워버리면 그 냇물은 노래를 잃어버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흘러가는 시냇물의 아름다운 소리는 여기저기 곳곳에 박혀있는 물의 흐름을 방해하던 그 돌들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역경과 환난과 고난이라는 돌이 없다면 아름다운 감사의 찬양과 기쁨도 없을 것입니다. 환희 제인 크로스비라는 여인이 어려서부터 다른 사람의 실수로 맹인이 되었어요. 앞이 안 보여요. 그런데 그는 아무도 탓하지 않았고 오히려 스스로를 행운을 창조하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일평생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았고 무려 구천 편이나 되는 찬송의 시를 남겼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 가운데 삼백구십일 장 놀라운 구세주, 그녀가 남긴 너무 은혜로운 찬송의 시입니다. 아무리 큰 절망과 고통과 환난이 올지라도 믿음 안에서 희망과 감격의 통로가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아무리 어둡고 험한 길이라도 은혜로 점철된 기쁨의 길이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는 감사로 기적을 일으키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셔야 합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얼마나 슬퍼요. 얼마나 이런 고통스러운 괴로움이 어디 있겠어요. 오라비가 죽었는데. 그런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는 나의 친구라 이렇게 표현해. 그 정도로 가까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나사로는 병들어 죽은 거예요. 나사로가 병들었나이다. 이 말 속에는 죽을 병 걸려서 죽었고 장사 지냈고 시체가 썩어서 악취가 나고 상황 끝 이렇게 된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딱 나타났는데 이렇게 생긴 거예요. 하나님, 나사로는 나의 친구인데 왜 데려갔습니까? 좀 살려주시지요. 이렇게 불평하지 않았고, 불평 대신에 주님은 그 나사로를 향해서 슬퍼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입니다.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감사했어요, 우리 주님이. 그래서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 속에 낙심하지 마세요. 감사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진짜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 좋은 사람은 형통할 때 뭐 수시로 이게 아니라 환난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더 감사하는, 낙심하지 않고 감사하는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는요, 피스메이커가 있고 트러블 메이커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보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화평케 해야 돼요. 세상 말로 승질 충만, 혈기 충만, 고집 충만, 교만 충만하면 안 돼요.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을 생각 안 하니까 교만하다가 얻어 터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이 분노 조절을 잘해야 돼요. 살다 보면 화가 날 수 있어요. 예? 분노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치 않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주 화를 내는, 성을 내는 우리의 삶 속에는 나쁜 영향을 가져다 준다는 말입니다. 사람의 감정 중에서 화는 상당히 격렬한 감정인데 화를 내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화를 다 없앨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가 날 때 좀 십자가 생각하고 주님의 고난을 좀 생각하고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래서 화내지 말고 화평케 하라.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화평을 위해 기도하고 힘쓰는 자고, 그런 사람은 어떤 게 와요? 형통이 온다고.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주님의 능력을 확실하게 믿었던 마르다의 신앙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는 예수님이 속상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 기도하고, 그것이 바로 기적을 일으키는 첫째지만, 두 번째로는 오늘 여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주님의 능력을 믿는 그 고백도 중요한 거예요. 이제 나사로가 죽었고 장사 지냈고 시체가 썩어가고 상황이 종료되었지만 마르다는요, 주님의 능력을 확신하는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여러분, 나사로가 왜 죽었습니까? 나사로가 죽었나이다. 병들었나이다. 죽을 병 걸려서 죽었어요. 그런데 예? 주님이 계셨더라면 안 죽었다. 이 말은 주님이 내 안에, 내 자식 속에, 내 가정에, 내 교회에, 내 삶 속에 계셨다면 망하지 않을 텐데요. 같은 말 아니겠어요? 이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이 있기에 그 다음 고백이, 이제라도 주님이 오셨으니까 주님이 하시면 내 오라비가 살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의 고백입니다. 주님의 능력을 백 퍼센트 믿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 주님이 얼마나 감동되면 오라비가 산다는 확신을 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해서 나사로가 살았을까? 부활의 신앙을 소유할 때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주님이 질문할 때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나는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그 고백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부활의 믿음은 곧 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독교는 살리는 종교입니다. 죽이는 종교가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남을 죽이려고 하면 자기가 먼저 죽는 것을 봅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지가 비참하게 먼저 죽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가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쿠데타를 일으키지만 지가 먼저 압사당해서 지가 먼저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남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을 비판하지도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너희가 비판을 받는다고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로 이 절에 말씀합니다. 저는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인간관계 많은 사람들을 보면 그냥 없는 데서나 있는 데서나 쑥독하고 남을 비판하고 남 잘 되는 게 그렇게 배가 아프고 남이 잘못됐으면 잘 됐다 잘 됐다 저럴 줄 알았어 이런 자들 치고 그 순간을 안 나타나도 일 년, 이 년, 삼 년 보면 그런 사람이 축복 속에 살고 녹록하고 하는 사람 나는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축복 속에 살기를 원하십니까? 항상 우리는 남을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 한마디가 나사로가 죽었지만 살아나게 된 거예요. 주님께서 돌무덤을 옮겨놓으라 명령할 때 그들은 순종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그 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주님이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나사로가 살아나왔다고 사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야, 돌무덤을 옮겨놓으라, 인간적으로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미 상황 끝났고요. 냄새까지 났는데 돌무덤을 옮겨놓으면 얼마나 악취가 천지진동하겠어요. 그런데 그 연약한 여자의 몸으로 또 돌을 옮긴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근데 순종할 때 우리 주님께서 나사로를 살리는 겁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의 능력을 믿고 무슨 말씀이든지 순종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성도들에게 주시는 부활의 의미가 뭘까요? 첫째, 부활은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능력? 낙심하는 자에게 특효약이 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핍박하는 자들에게도 특효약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사 절, 사울같이 그렇게 핍박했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변화됐잖아요. 의심하는 도마에게도 특효약입니다. 만져보고 예수님을 믿을 때 너는 만져보고 믿었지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다고 요한복음 이십 장에 교훈하고 있지 않습니까? 벌벌 떨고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도 부활은 특효약입니다. 예? 예수님이 죽은 줄 알고 벌벌 떠는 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슬퍼하고 괴로워하는 자들에게도 특효약이 부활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입니다. 조롱하는 자에게도 특효약이 부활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 자, 임종하는 자에게도 부활이 특효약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스데반 집사님이 돌로 맞아 순교할 때 얼마나 아파요. 부활의 주님이 나타납니다. 인자가 주님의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을 보았다. 부활의 주님을 보니까 그 피투성이 되고 아픔이 사라지고 얼굴에 광채가 빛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성도에게 부활이 증거하는 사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죠. 로마서 일 장 사 절. 또 복음의 진정성이 있잖아. 부활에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입니다. 또 구원에 대한 약속의 확실성이 부활 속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 절입니다. 또 사망에 대한 그리스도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 오십칠 절 쭉 보세요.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에베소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또 성도의 부활의 확실성, 확실성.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로 십팔 절에 보면 분명히 우리도 부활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사탄의 궁극적인 패배를 보여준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계시록 일 장 십팔 절. 우리는요, 부활의 주님을 믿고 있으면 원수 앞에 상을 베푸시고 우리는 주님 앞에 다 들림받아 성도의 거듭남을 부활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산 소망을 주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성도들에게 기업을 있게 해주신다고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분명히 우리는 부활됩니다. 주님 앞에 들림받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 십팔 절 빰빠밤빰빰 빰빠바 나팔 소리가 있다고 했어. 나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함께 하늘의 나팔 소리로 주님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되어 일어나 부활되고 살아남은 자들이 또 그 구름 속으로 끌어 공중으로 올라가서 주님을 영접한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반드시 우리가 주님 만날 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신구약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죽은 자가 살아난 사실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의 예증을 알게 해주잖아요. 구약에 보면 죽은 자가 살아난 얘기, 신약에도 살아난 얘기가 많잖아요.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지만 살아났다, 이 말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열왕기하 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칠 절 보면 사르밧 과부의 아기가 죽었는데 주의 종에 안고 기도했더니 살아나요. 열왕기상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신약 성경에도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살아났어요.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그것뿐입니까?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는데 살아나요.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 십칠 절. 여러분, 욥바에 살던 다비다가 죽었는데 살아나요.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로 사십 절입니다. 예? 드로아에서 유두고가 죽었는데 살아나요. 기적이 사도행전 이십 장 구 절로 십이 절에 나옵니다. 예? 죽은 지 사일 뒤는 나사로가 오늘 본문에 살아났다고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에 말합니다. 이 모두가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 만나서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부활의 은혜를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은혜는 축복의 은혜예요. 이 부활절이 얼마나 귀한 예배인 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 부활의 은혜는 성도에게 어떤 은혜냐? 첫째, 우리가 변화의 은혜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 것처럼 죽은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는 거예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이에요. 절망의 삶에서 희망의 삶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정죄의 삶에서 용서의 삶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미움의 삶에서 사랑의 삶으로 회복되는 거로 사도행전 칠 장 구 절로 십삼 절입니다. 예? 여러분, 부활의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움직임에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은혜는 성도들이 봉사와 전도와 헌신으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는 줄로 믿습니다. 불교는 운동의 종교요, 유교는 수양의 종교라고 말하면 기독교는 움직이는 종교요, 생명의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시 움직입니다. 살아 움직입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문제 속에 해결받습니다. 죽을 자가 살아납니다. 병든 자가 치료받습니다. 이게 기독교의 신앙입니다. 다섯 번째, 부활의 은혜는 살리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부활의 믿음으로 오늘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뭐가 살아나야 돼요? 가정이 살아나야 돼요. 가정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의 말씀을, 예? 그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때문에 가족들이 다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예? 믿음이 살아나고 가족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행복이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또 교회가 살아나고 부흥되어야 돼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날마다 더해가게 하시니라. 오늘 교회들이 부흥의 역사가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살아나서 열심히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부지런한 믿음 가져야 돼요. 말씀을 말씀 맺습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 종류의 성도가 있다고 했습니다. 피스메이커가 있으면 트러블 메이커가 있어요. 예? 우편에 선 자가 있으면 좌편에 선 자가 있어요. 감사하는 자가 있으면 불평, 원망, 쑥덕이가 너무 많아. 양 같은 자가 있으면, 예? 우리가 진짜 염소 같은 자가 있어요. 영에 속한 자가 있으면 육에 속한 자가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영의 생각, 음? 생명과 평안이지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성경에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뭐랍니까? 와, 더, 먼저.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처럼 하나 되기를 바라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밖에 없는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여 헌신하러 모리아산에 가는 모습, 사르밧 과부처럼 마지막 먹고 죽을 그 떡 한 조각을 먼저 드리는 그 신앙이 기적이 일어납니다. 주님이 제일 싫어하는 단어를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척, 잘난 척, 기도한 척 하지 마요. 차차 미루지 마요. 때문에 핑계하지 말고요. 책임 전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좋아하는 그런 신앙생활, 그런 언어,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부활의 은혜를 입어서 부활의 축복 속에 다시 거듭나고 다시 새로워지는 그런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